안녕하세요, 이노사마입니다. 오늘은 내돈내산 시계 리뷰라고 하기엔 그렇고 시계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제 지인이 그러더라고요. 뭐 전 세계에서 유일하지 않을까, 그 자기 돈으로 내돈내산 시계 리뷰하는 첫 번째 시간에 롤렉스 데이데이트, 그러니까 금통 들고 와서 하는 사람은 제가 처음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사람들이 주로 뭐 롤오까, 뭐 롤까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오메가와 까르띠에를 가지고 와가지고 어, 롤오까를 한번 완성시켜 보려고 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오메가 시계는 어, 딱 보시면 아시겠죠? 오메가 아쿠아테라 청판이고요. 어, 그리고 까르띠에는 산토스 라지입니다. 자, 먼저 오메가 시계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. 오메가 시계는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. 제가 느끼는 장점과 단점. 그게 뭐냐면 그 용두를 뺄 때 되게 뻑뻑해요. 그리고 이 용두를 돌릴 때도 되게 뻑뻑해요. 그게 제가 보는 최고의 단점이고요. 장점은 음, 이 시침이 그 지엠티처럼 딱딱딱딱 움직여요. 그래서 그 저는 이제 출장을 많이 다니고 여행을 많이 다니거든요. 그래서 시차 바꿀 때 좀 편한 건 있어요. 근데 또 다른 단점이 하나 더 있네요. 날짜 바꾸려면 저 시침을 엄청 많이 돌려야 되죠. 그래서 조금 힘들 때가 있다. 하지만 저는 단점보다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까 오메가 시계 말씀드렸잖아요. 그 용두가 되게 뻑뻑하다고. 까르띠에는 장점이 용두를 빼지 않아도 이게 시계에 밥을 줄 수가 있어요. 그게 장점이고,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. 그 롤렉스 기준이, 기준으로 롤렉스를 이제 중간에 그 딱 제가 좋아하는 그 용두 돌리는 감이라고 한다면은 오메가는 너무 뻑뻑하고 까르띠에는 또 너무 부드러워요. 그냥 뭐 이게 톱니바퀴가 맞물렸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어, 다시 오메가 얘기를 하자, 하자면 오메가는 제 첫 번째 이제 명품시계라고 해야 되나? 제 첫 번째 명품시계였었어요. 그래서 좀 애착이 가고, 그러다 보니 저기 뭐 앞뒤로 이 필름도 붙여놓고, 뭐 붙일 필요 없는데 제가 붙여놨고, 그런 애착이 좀 가는 시계고, 원래 제 오메가 시계가 그 고무밴드로 된 시계였어요. 근데 메탈 브레, bracelet은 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었고, 오메가 그 아쿠아테라 bracelet은 그래서 이제 사제로 저 가죽 시계줄을 샀어요. 근데 저 가죽 시계줄을 좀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. 한 십만 원 넘었나? 한국, 아, 한 달러로 백 불 정도 준 것 같으니까 십, 한국 돈으로 십삼만 원, 십사만 원 정도 준 것 같은데 퀄리티가 괜찮아요.
저 오메가 모양의 버클이 짝퉁이거든요. 가짜죠. 근데 뭐 진품하고 비교를 하면은 부드럽진 않은데, 근데 뭐 어차피 시계줄 자체가 애프터마켓 시계줄이기 때문에 그냥 가짜된 짝퉁인 저 오메가 버클을 쓰는데 나름 만족하고 있어요. 뭐 크게 뭐 표 나지 않고 좀 뻑뻑하긴 하지만 뭐 어차피 시계 한번 착용하고 나면은 이제 풀리는, 이제 집에 와서 푸니까 그래서 만족을 합니다. 근데 저 가죽은 되게 좋아요. 까르띠에 시계는 음 이제 롤렉스와 오메가를 갖추고 있었잖아요. 사람들이 롤오까 롤오까 하니까 아, 까르띠에도 세트를 하나 맞춰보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무엇을 살까 고민했었는데 그 후보작에 오른 게, 어, 후보로 오른 게 그 산토스와 발롱블루 그 두 가지였거든요. 근데 이제 역사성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산토스에 한 표를 더 줬고, 그리고 시계가 거의 다 이제 동그란 페이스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지샥이나 이런 전자시계 빼고는 그 저런 뭐라지 아날로그 시계에 사각 시계가 없었어요. 그 스퀘어 시계가 없어가지고 아 그래 역사성과 사각 그래 산토스에 하면서 산토스를 이제 택했었죠. 산토스는 뭐 디자인도 좋고 다 좋은데 딱 마음에 안 드는 한 가지가 있어요. 여기 테두리 보시면은 저게 광이 나잖아요. 근데 좀, 좀 험하게 찬다, 뭐 아니면 조금 뭐 그 흔히 얘기하는 롤렉스 금에 바람만 스쳐도 기스난다고 하잖아요. 저 페이스가, 저 광나는 페이스가 기스가 잘 나요. 그래서 조금 어디 잘못 긁히면은 그냥 아 상처 입었네 하는데, 저는 지금까지 깨끗하게 잘 차서, 잘 차서 상처는 하나 없습니다. 그리고 오메가 시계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. 오메가 시계를 본인이 이제 정품 사셨잖아요. 어, 그러면은 웹사이트 가면, 가면은 오메가 시계 자기 그 모델 넘버하고 시리얼 넘버를 넣으면은 여기 사진에 보는 것과 같이 씨오에스씨 인증된 테스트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내가 혹시나 중고로 샀다고 하더라도 저 시리얼 넘버를 넣어보면은 어, 정품인 걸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제 시계가 스위스에서 언제 테스트를 봐서 이렇게 결과지를 가지고 있구나, 그리고 어떤 테스트를 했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제가 이제 다운받아서 제가 소장을 하고 있거든요. 아, 그리고 오메가 시계에 이 뭐냐 검정 이거 고무 같은 거 붙여놨잖아요. 제가 왜 붙여놨냐면은 이 나토 스트랩에 그 여기 옆을 보면 약간 붕 뜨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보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눌러주려고 어 이렇게 고무 밴드를 하나 감아놨는데 저게 좀 엣지 있어 보이더라고요. 어, 주위에서 이, 이거 뭐야 이거 하면서 저 고무 밴드 부, 뭐, 고무 밴드를 보려다가 이제 그 어, 시계 오메가네 하면서 이제 시계 브랜드도 한번 봐주고 뭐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붙여놓은 거 좋아합니다.
어, 그리고 착용샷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제가 혼자서 찍다 보니까 아, 이게 카메라와의 거리가 이게 손이 짧고 이게 이렇게 해서 좀 이쁘게 착용샷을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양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손목이 좀 굵은 사람이다. 또 이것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, 지난번 롤렉스 때처럼 박스를 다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제가 제 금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금고를 보면은 저한테 이 사이즈의 금고가 일 층에 두 개, 이 층 제 방에 요거 반 사이즈 되는 금고 두 개가 있어요. 이 금고 두 개에 제 시계 박스랑 아직 뭐 그냥 자, 잘 착용하지 않는 시계는 이제 박스에 넣어서 보관하고 있고요. 어, 여기 롤렉스 박스도 보이시죠? 그러니까 오메가랑 까르띠에 박스가 저 밑 구석 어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, 그걸 찾으려면 다 시계 박스를 다 꺼내야 돼서 힘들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또 다시 또 정리하는 것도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박스는 빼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박스도 가지고 있는 정품이다. <laughs> 알아주시면 좋겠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 산토스를 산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. 이 옆에서 보면은 산토스는 이게 약간 곡, 곡률? 그 약간 곡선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손목에, 손목에 우리가 원래 둥그렇잖아요. 그 손목에 딱 얹었을 때 감기는 맛이 오, 되게 편했어요. 그래서 그래, 산토스는 이 착용감이 끝내주는구나 하면서 샀어요, 제가. 자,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 오메가 아쿠아테라 까르띠에 산토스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요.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 이제 첫 스타트로 롤렉스 오메가 까르띠에 롤오까를 해봤습니다. 이제 다음 시계는 뭘 할지 제가 고민을 해보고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제가 방송 장비라기보다는 이 촬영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구독자, 구독자 천 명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혹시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